안녕하세요, 김과장입니다. 오늘의 궁금한 게 모노는 라멘 Q&A 편입니다. 저희 지난번에 쯔유 Q&A를 했는데 생각보다 반응이 좋아가지고 이번에는 라멘 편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.
라멘 배달 팁에 대한 질문이 많았어요. 이게 국물과 면을 따로 해야 될지.
우리 예전에 돈코츠 라멘 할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라멘을 배달하실 때는 무조건 따로 가라고 말씀을 드려요. 라멘 면 자체가 탄력이 거의 없고 국물을 빨아들이는 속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무조건 면 따로 국물 따로 해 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라멘 면을 포장할 때 그냥 담아도 상관은 없지만 라드 살짝이라도 비벼가지고 담아야 나중에 고객분한테 도착했을 때 면이 좀 잘 풀린다라고 설명을 드렸잖아요. 그래서 그렇게 해주시면 좀 더 좋다. 라멘 면이 국물을 잘 배게 하기 위해서 같이 넣어서 가면 떡이 져버리기 때문에, 그리고 사실상 국물이랑 같이 먹으면서 국물이 따라서 올라와서 그게 입안에 간이 맞는 거지 면 자체에 간을 배게 해서 먹는 음식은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.
라멘 스프는 주문이 들어오면 중탕에서 보관하나요? 아니면 그때그때마다 끓이나요?
<laughs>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위생통 바트라고 하죠. 이런 거에다가 내가 예를 들어서 돈코츠 라멘을 만들어. 그러면 돈코츠 라멘 스프를 흔들어서 다 부어 놓으세요. 그러면 얘는 돈코츠 라멘 스프가 들어가 있는 소스통이 되겠죠. 그런데다가 30g을 맞출 수 있는 국자 같은 거 1온즈짜리 뭐 하나 꽂아놔서 오더가 들어왔어. 그러면 완성 접시에 여기 소스 하나 넣고 끓이고 있는 뜨거운 물 한 국자 360짜리로 하나 넣고 하면은 끝이에요. 사실 이게 가장 편하죠. 이상적이고 이 방법을 가장 많이 추천을 드리는데, 두 번째로 말씀해 주신 게 이제 들어올 때마다 끓여야 되냐? 끓이셔도 돼요. 단 한 번에 많이 들어왔을 때는 그게 좀 불편하겠죠. 끓일 경우에도 똑같아요. 이게 냄비면은 냄비에 소스 하나, 물 하나 넣고 끓이시면 돼요. 끓여서 접시에 담아주시면 됩니다. 단 이제 좀 주의하실 거는 타이머 맞춰놓고 끓이는 게 가장 좋겠죠. 예를 들어서 뭐 40초면 잘 끓더라고. 40초 맞춰놓고 끓여야 1번부터 100번까지 손님이 국물 맛이 똑같이 나오지, 내가 타이밍으로 계산해버리면 어떤 손님은 짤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가능한 그것만 좀 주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라멘 스프는 어떻게 보관하는 게 제일 좋은가요? 유통기한 관리 어떻게 해야 될지.
보통 라멘 스프가 이런 우유팩에 들어있잖아요. 개봉하기 전에는 뭐 실온 또는 상온에 보관을 해주시면 되고, 내가 한번 사용하려고 개봉을 했어. 그러면 가능한 냉장고에 넣어주시는 거를 추천드려요. 특히 여름철. 왜냐면 기름기랑 안에 내용물이 있기 때문에 이 겉에 있죠. 이 겉에 돈코츠 라멘 스프나 그런 게 묻어있는 상태로 밖에 나와 있으면 비위생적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쓰시고 여기 잘 닦고 밀봉해서 냉장 보관해서 보관해 주시는 게 위험이 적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
스프를 보관해야 된다면 어떤 재질의 반찬통에 소분해 둘까요?
아까 보여드린 투명한 그런 용기 하셔도 되고, 그것보다 좋은 거는 스텐으로 돼 있는 거 있죠. 스텐으로 돼 있는 걸로 하시는 게 가장 좋죠.
보관한 스프는 얼려도 되나요?
얼려도 되긴 해요. 근데 맛이 좀 변합니다. 그래서 가능한 유통기한이 좀 길기 때문에 기간 내에 다 사용해 주시고 얼리는 거는 추천드리지 않아요. 예를 들어서 시오라멘 스프나 쇼유라멘 스프처럼 기름기가 위에 많이 떠 있는 스프 같은 경우에는 얼리게 되면은 분리가 좀 더 심하게 나고 맛이 좀 더 변하는 게 느껴지더라고요. 가능한 기간 내에 쓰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.
라멘 스프 블렌딩하는 팁?
좀 대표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돈코츠 라멘 블렌딩 방법은 아리아케 파이탄이라는 상품이랑 돈코츠 라멘 스프랑 1대1로 섞어서 쓰시는 게 맛의 감칠맛이나 완성도가 높아집니다. 예를 들어서 아리아케 파이탄 15g, 돈코츠 라멘 스프 15g 섞으면 30g이죠. 거기다 곱하기 12 하면 물이 360이에요. 두 개를 그렇게 섞어서 쓰시면 좋고, 쇼유라멘 같은 경우에는 쇼유라멘 스프 20g하고 후타바 가쓰오쯔유 10g 해서 30g 만든 다음에 여기도 동일하게 곱하기 12 해주시면은 좀 더 완성도 높은 국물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
라멘용 차슈와 달걀 어떻게 만드나요? 그리고 얼만큼 담가두면 좋을까요?
차슈랑 계란의 그 색상을 입히는 걸 물어보신 것 같은데, 만드는 방법은 저희 뭐 돈모노다시, 니온쇼켄, 돈부리노 타레, 소라치 규동 타레, 부타동 타레 뭐 이런 걸로 다 만들 수가 있는데, 희석 비율은 대략적으로 1대5에서 1대8 비율로 섞어 주신 다음에 차슈랑 계란을 넣어주시면 됩니다. 좀 내가 빠르게 해야 된다 하시면 상온에서 적어도 4시간, 그리고 시간이 있다 하시면은 냉장에서 하루 정도 넣어서 보관해 주시는 게 좋은데, 계란 같은 경우에는 한 3일 정도 넘어가게 되면은 간장 계란물이 노른자까지 배가지고 반숙된 달걀이 다 굳어버려요. 그 안에까지 들어가서 짜지기도 하고, 그래서 가능한 하루에서 이틀 사이에 다 써주시는 게 좋다라는 걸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라멘 국물이 부족할 땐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?
리필해야겠죠, 국물. 아까 우리가 처음에 만든 방법대로 섞어서 국물을 리필해 드리는 게 맞겠죠.
라멘이랑 곁들이기 좋은 반찬 추천해주세요. 단무지 제외하고.
아, 단무지. 확실하네요. 먼저 타카나츠케, 갓절임 가장 대표적으로 추천을 많이 드려요. 이게 매운맛하고 기본맛이 있는데 뭐 둘 중에 원하는 타입 아무거나 쓰셔도 상관없습니다. 개인적으로 갓절임을 추천한 이유는 뭐 반찬으로도 좋지만 라멘에 같이 넣고 풀어서 먹으면 잘 어울리기 때문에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뭐 복신지나 산고추도 많이 사용을 하죠. 그리고 이 외적으로 최근에 입고된 상품 중에 야마구라게 상추 줄기 절임이라는 게 있는데, 이 상품은 뭐 이자카야나 주점에 갔을 때 좀 고급진 느낌이 나는 반찬 종류 중에 하나예요. 그래서 이런 야마구라게라는 그런 절임류도 같이 사용해 보시면 시중에 좀 없던 반찬을 넣는 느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오늘 이렇게 해서 라멘 스프나 반찬류 위주로 설명을 드렸는데, 이 외적으로도 더 궁금하신 게 있거나 또는 좀 더 깊게 알고 싶은 상품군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. 그럼 저희가 그것 또한 Q&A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김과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